그냥 가기 너무 억울해서 용배도 왔어요. 재고 한번 둘러보도록 합시다. 자, 아카츠키만 잔뜩 있고 아무것도 없어. 텅텅 비었어. 아카츠키하고 여기 프리덤만 잔뜩 있어요. 그리고 저기 그 유명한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누군지는 정확히 제가 언급하기 어렵고 실물로 처음 봤어요.
요거 예쁘지?
자, 걸프라 꽉 찼네. 원래 여기 HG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걸프라가 있네. 발키리랑. 그만큼 재고가 없다는 얘기죠. 많은 키트도 다 사가지고 요거만 남았어요. 디스토이는 언제나 있구만. 네, CD 키트들, 여기도 CD 키트. 뭐 남아있는 게 없네. 남아있는 게 없어. 원 프리덤만 잔뜩 있어. 프리덤이랑 발키리랑. 자, 30 시리즈. 거의 뭐 걸프라 베이스인데?
조립하는 데 있잖아. 조립하는
자, 이 정도 재고가 남아 있습니다. 랑 또 발키리, 굿즈들도 거의 통통 비었어요. 야, 여기가 빈다고? 죄다 품절이야, 죄다 품절. 여기도 발키리. 발키리 아니면은 그거구만. 자, 여기는 걸프라들 있고요. 피규어라이즈랑 같이 섞여 있어요. 컨버지하고 시관들 있습니다.
렉스.
특별이래.
그다음에 이제 포켓몬. 뒤에는 굿즈들. 야, 타마시 스팟에 사람 왜 이렇게 많아? 그래서 뒤에는 포켓몬 프라들 또 모여 있고요. 여기는 꽉 차 있네. 여기 또 포켓프라.
아파 누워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피규어, 반프 피규어들입니다. 마크스 비키니가 보이네. 새로 들어왔나봐요. 자, 피규어는 이 정도 있고 사람 많아서 이쪽은 가지 않을게요. 여기 지방 부지 옆에 피규어들도 보이고요. 네, 죄송합니다. 들어가면 타마시 스팟. 항상 있는 애들이죠, 여기도. 와, 사람 너무 많아. 패스할게요. 사람 많아서 패스하고 이쪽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기들이.
여기도 항상 있는 애들. 야, 이 링, 추억금 계속 있죠. 이쪽 가면은
근데 걔네 그럼
이제 MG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텅텅 비었어요. 와, 이렇게 빈다고? 이렇게 빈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귀찮은 피니시 그대로 있고 얘도 거의 얼마 안 남았네.
옛날 그 불판들을
아크엔젤 베이스, 사이즈 퍼건, 바운드도 어쩔. 이쪽에는 거치대랑 뭐 이제 옵션 파츠들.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네. 퍼건 컬러인가 봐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새로 나온 건가? 다음은 나드레, 이건 큐리오스, 한 베이스랑 이렇게 있습니다. 와, 없어, 없어. 통통 비었어. 와. 메인 매대를 가게 되면은 빛의 결정체랑 퍼건 한정이랑 디스트로이. 와, 이게 여기 나온 날이 있을 줄이야.
구경 얼마든지 해도 돼.
그리고 각건담이 널려 있네요. 아, 뉴건담 하나 사고 싶긴 한데 너무 모험이라서 못하겠어. 패스. 자, 오늘 건배 재고는 요렇고요. 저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가볼게요.